전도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음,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악이 선을 이긴 역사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역사를 길게 보면 악이 결코 선을 이기지 못한다 라고 하는 역사적 교훈이지요. 아, 이 말에 대한 나의 믿음은 얼마나 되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악에 대한 나의 행동이 결정이 될 텐데요. 분명한 것은 악은 반드시 끝이 좋지 않다라고 믿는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은 악을 멀리하게 될 거예요. 악은 반드시 망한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다면 그는 악한 죄의 유혹 앞에 당당할 수 있고요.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 이 믿음이 약하다면 이 믿음에 대한 것이 흔들리고 그리고 이 믿음 자체가 없다면 그 사람은 결국 그의 삶을 유혹에 흔들려 악을 따라 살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악을 단순히 존재하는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악이란 항상 사단에 의해서 조종되는 것이고, 그리고 악은 항상 사단에 의해서 유혹으로 던져지고 그 유혹에 넘어가면 그의 삶 전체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의 종노릇을 하기 때문에 그의 삶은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경제적으로 어려운 한 사람에게 사단이 제안을 해요. 여기 술이 열 잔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 잔의 술 중에 한 잔에만 독을 탔습니다. 당신이 만약 이 열 잔 중에서 독이 들지 않은 잔을 마신다면 내가 일억을 주겠다고 그렇게 제안을 해요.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그 돈 일억만 있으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요, 우리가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돈 일억이 탐이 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한쪽으로 기울어져 버려요. 아니, 열 잔 중에 한 잔인데 뭐 아홉 잔은 괜찮잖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다른 생각할 겨를 없이 그 사단의 제안에 동의하게 돼요. 그리고 한 잔을 마셨어요. 그랬더니 독이 든 잔이 아닌 거예요. 아, 돈은 항상 필요하죠. 그때 기뻐하는 그를 보면서 돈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오라고. 와서 당신은 이 한 잔의 술만 마신다면, 독배가 아니라면 당신은 당신이 필요한 돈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그는 아홉 잔에서 여덟 잔으로, 여덟 잔에서 일곱 잔으로, 일곱 잔에서 여섯 잔으로, 그렇게 마지막 두 잔을 남겨놓은 거예요. 그는 또 돈이 필요했고요. 이번에도 괜찮겠지. 그리고 마지막 잔을 들었어요. 그리고 마셨어요. 그런데 독배가 아니었어요. 그가 너무너무 환호를 하면서 기뻐해요. 그때 사단이 마지막 남은 잔을 마셔버려요. 그리고는 말합니다. 독이 든 잔은 없습니다. 아홉 잔의 술이 이미 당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병들게 했습니다. 자, 사단은 독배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독배가 들지 않은, 독이 들지 않은 술잔 한 잔 한 잔이 그의 마음을 무너뜨린 거예요. 이미 그는 알코올에 중독이 되었고요. 이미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내적인 힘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거예요. 결국 그의 몸도 망가지고 마음뿐 아니라 영혼까지 망가져버리고 만 거예요. 악은 항상 사단이 사용하는 무기인데요. 유혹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여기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그는 삶의 기준이 없어요. 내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판단해요. 결국 그 삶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보세요. 우리의 생각이 기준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대한항공 회장 일가의 노출된 삶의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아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진리임을 분명히 보았어요. 돈이 삶의 목적이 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사람이 보이질 않아요. 사람이 보이질 않아요. 여러분, 대한항공 회장 일가, 그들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귀한, 진귀한 것들을 먹고 그리고 소유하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의 삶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만족감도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보여준 모습들, 결국 마지막 그 회장은 미국에서 수술을 받던 중에 삶을 마감했고, 그의 부인의 모습을 여러분 보셨죠? 재판장에서 어떤 초라한 모습 보셨나요? 그의 딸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아들과 딸들의 소송 사건을 알고 있어요. 돈이 많다는 것과 잘 사는 것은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런데 혹시 그런 재벌가와 사돈을 맺고 싶다고 돈만 있고 그리고 사회적 명예만 있으면 그러면 그런 사람을 부러워하는 우리의 모습은 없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런 집안에 만약 아들을 여러분 장가 보냈다면, 딸을 장가 보냈다면 어떻게 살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버리면 돈이 필요하죠. 그러나 돈이 우리의 욕심의 수단이 되는 순간 우리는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볼 수 없게 되고요. 그의 삶은 허망하게 무너지게 되는 거죠. 세상은 항상 지금 여기만 보라고 말해요. 그런데 믿음은 조금 멀리 나중을 보라고 말씀해요. 믿음의 눈은 우리를 조금 멀리, 좀 더 깊이 보게 해줘요. 그러니까 믿음이 아니면 삶의 가장 소중한 것을 볼 수 없는 거죠. 십사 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이 이것도 헛되도다. 아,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이에요. 세상을 관찰해 보면 악인의 벌을 받는 의인이 있고요. 그리고 의인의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의인은 의인의 상을 받아야 하고 악인은 악인의 벌을 받아야죠. 그게 맞아요. 그런데 세상을 보면 악인의 벌을 받는 의인이 있는가 하면 의인의 상을 받는 악인이 있는 거예요. 도대체 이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악한 자들이 자기 욕심껏 사는데 그런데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살려는 사람들이 실족하고 시험에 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만 보면 세상은 불공평해 보여요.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하는 것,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아요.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한다는 말씀이 틀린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조금만 길게 보면 달라요. 아, 악한 자의 벌을 받는 의인은 그걸 자신의 연단의 시간으로 삼아요. 그리고 자기 내면을 성장시키고 자기 삶을 성숙하게 만드는 기회로 삼아 기필코 그의 인생이 성공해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요. 그런데 의인의 상을 받는 악인은 그것으로 인하여 더 큰 악을 행함으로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수렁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참 이상한 일이에요. 여러분, 그 도박에 손을 댔던 사람들은 항상 전설 같은 첫날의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그래요. 당신은 어떻게 도박에 중독되게 되었습니까? 물어보면 하나같이 처음 도박에 손을 댔을 때의 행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우연히 카지노에 갔는데요. 그냥 장난처럼 시작을 했는데요. 그날 엄청나게 큰 돈을 딴 거예요. 그래서 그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맛보고 나서 돌아왔는데 그때의 그 사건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도박에 중독되게 돼요. 그런데 사람은 얼마나 이상한지 도박에 관하여 이야기하면요, 그의 생각은 지금 예를 들면 아, 백만 원을 따고 십억을 잃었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 잃은 게 수백 배 많잖아요. 그러면 잃은 걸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기억 속에는 뭐만 남아있어요? 딴 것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계속 충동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왜? 딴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가면 또 딸 것 같은 거예요. 그 충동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 언제 후회하느냐면요, 다 잃고 나면 그때 후회해요. 다 잃고 나면. 자, 어떻게 거기까지 갈까? 심지어는 가족들이 사는 집을 저당 잡혀가지고 그걸 잃으면 가족들이 길거리로 내놨는데, 그런데도 그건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생각이 들질 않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그러지 않았나요? 제 어릴 적 동네에 결국 도박에 손대어가지고 거리로 내몰렸던 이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버지 한 사람이 그럼으로써 가족들이 겪은 고통들은 얼마나 큰지 몰라요. 보증도 마찬가지죠. 저희 동네도 그랬어요. 자, 악, 악인의 벌을 받는 의인은 반드시 그걸 성장의 기회로 삼아요. 그리고 기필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요. 그런데 의인의 상을 받았던 악인은요, 결국 더 큰 죄를 범함으로 그의 인생 전체가 무너지고 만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요, 누군가의 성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봐요. 뭘 봐요? 얼굴을 봐요. 그의 성공한 그 모습, 성공한 그 얼굴, 그걸 보는 거예요. 삶을 보는 거예요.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그의 삶에 기쁨이 있는지 보람과 감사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왜? 이것이 성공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누가 자기가 성공했다고 말하는 사람의, 여러분, 그가 돈을 얼마를 벌었느냐 그렇게 보면 그 사람은 반드시 유혹에 넘어져요. 누군가 자기 삶이 성공했다고 말할 때 그의 얼굴을 봐야 돼. 그의 얼굴에 기쁨이 있는지, 그의 삶에 만족감이 있는지 이걸 볼 수 있어야 돼. 제가 우리 교회를 담임하고 있으니까요, 선거철이 되면 국회의원 후보자들이나 국회의원들이 와서 선거 때마다 와서 인사해요. 딱 선거 때만 와서 해요. 가까이 와서 예배도 드리고 식사도 같이 하게 되면요, 제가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봐요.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봐요. 한 번은 국회의원과 국회의원 부인이 와서 저와 함께 식사를 했어요. 그런데 그 얼굴, 국회의원 자신의 얼굴도 기쁨이 없어요. 얼굴이 평안함이 없어요. 그의 부인의 얼굴을 보는 순간 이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알겠어요. 그 부인의 얼굴은 살아있는 얼굴이 아니에요. 생기가 하나도 없어요. 부인의 얼굴을 보면 남편이 어떻게 사는가를 알 수 있어요. 제가 웃으면서 그 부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정치인의 아내는 삶이 고단하다는데 쉽지 않으시죠? 그랬더니 고개를 들지 못해요.
얼굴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속을, 내면을 알 수 있어요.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인생을 성공한 사람들은 얼굴에 기쁨이 있어요. 자기 삶에 만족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요, 들을 말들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무슨 뭐 장관이 되고, 여러분, 요즘 부동산과 관련된 일들이 정말 심각한 문제로 제기되고 있는데, 그런데 그 부동산 정책을 입안하는 국회의 국토위의 사람들은 이번 스트레이트 기사를 보니까요, 아, 야당의 사십육 퍼센트가 다주택자예요. 최근 삼 년 동안 두 배, 세 배 이익을 남겼어요. 자, 그러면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을 인터뷰를 했더니, 아니 재산을 가진 게 뭔 죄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분은 적어도 국회의원으로서 두 가지를 몰라요. 하나는 적어도 내가 그곳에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과 연결된 법안을 상정하는 자리에 내가 있으면 안 돼요. 왜? 그것은 내가 그걸로 인해서 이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내가 그 자리에 수십 년 동안 있었어요. 그렇다면 그래서 최근에 부동산으로만 몇십억을 버는 거예요. 백억을 넘게 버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요, 그런 초과 수익이, 과한 수입이 생겼다면 거기에 정당한 세금을 내야 돼요. 세금은 내지 않겠다. 그리고 나는 내게 주어진 권한을 사용하겠다. 그렇다면요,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요. 그럼 돈만 벌든지 그 자리에 있지 말든지, 그 자리에 있겠다면 그런 이권이 있는 부서에 자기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하면서 내가 뭘 잘못했느냐고 말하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국회의원을 하나, 이런 사람이 어떻게 법을 만드나 하는 생각들을 국민들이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자, 국회의원들이 왜 강남에 집을 가져야죠? 강남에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왜 정치하는 사람들이 다 그곳에 집을 가져야 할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거기에 집을 사면 삼 년 안에 몇십억, 몇 배씩 남기 때문이죠. 자, 결국 그렇게 하려면 돈을 벌어야죠. 그런데 돈과 명예를 같이 주겠다고 하니까 문제가 항상 생기는 것이죠. 자, 우리가 사는 동안 내 얼굴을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얼굴은 나의 내면을 드러내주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유혹을 이기는 믿음이 있기를 바라고요.
유혹을 이긴 기쁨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죠. 악인의 지금이 아니라 끝을 보게 해달라고요. 내 안에 기쁨과 보람과 감사가 있는가를 확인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이 아침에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유혹이 늘 달콤하나 유혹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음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 유혹 앞에 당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악이 선을 이긴 적이 없다고 하는 말씀에 하나님, 우리가 확고히 대답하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유혹의 때를 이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가 사는 동안 참으로 평강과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